반반 메이크업!
메이크업
아, 좋겠다, 제이드. <laughs> 꿈을 펼쳐보세요.
하고 계신
일단 드는 것부터 순서가 달라. 지은이는 마스카라부터 들었어.
아니 왜 마스카라부터. 야, 반대로 들었어. 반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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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어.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. 얘들아, 불안해.
<laughs> 너의 상상을 펼쳐봐.
눈썹에다
<laughs>
결이 반대잖아. 반대라고.
아, 된 거야. 된 거지.
아, 야, 잠깐만. 위에 보면 그래갖고 눈을 찌르는.
<laughs> 지은이 잘하네, 그래도.
이거 이게 해주세요.
메이크업 어떤 컨셉인지 소개해주세요.
못생긴 아이돌로 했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넌 못생긴 아이돌이네. 그래도 아이돌이네. 다음 이브의 메이크업 소개 시간입니다.
네, 제 메이크업은 daily 에겐 메이크업이고요. 엄청 에겐에겐 하시니까. 그리고 이제 단점을 조금 이게 속눈썹이 또 너무 짧으셔가지고 그래서 속눈썹도 이렇게 그려드렸고 언더도 이렇게, 이렇게 그려가지고 눈을 확장시켜줬고 그리고 이제 얼굴 너무 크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쉐딩 쉐딩 이렇게 좀 했어요.
아, 이런 식으로.
제이드 오늘 그러고 나가자잉.
이러고 어떻게 나가?
<laughs>